이천이십육 점 일 점 이십칠 점 오늘의 묵상 로뎀나무 아래 다시 일어서는 힘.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일월의 마지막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월은 어떠셨습니까? 새해 첫날, 우리는 저마다의 가슴 속에 뜨거운 태양 하나씩을 품고 힘차게 시작했습니다. 올해야말로 내 삶이 달라지리라. 이번만큼은 기필코 목표를 달성하리라. 신앙의 성숙을 이루리라 다짐했던 그 비장한 결의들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전히 붉게 타오르고 있는지요? 아니면 반복되는 일상의 무거운 중력과 예상치 못한 현실의 벽 앞에서 조금씩 그 빛을 잃어가고 희미한 연기만 남긴 채 사그라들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종종 승리 뒤에 찾아오는 짙은 공허함을 간과하곤 합니다. 치열하게 달려서 목표를 이루었을 때 혹은 죽을 힘을 다해 버텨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을 때 찾아오는 깊은 탈진감 말입니다. 내가 쏟아부은 열정이 크면 클수록 그 뒤에 찾아오는 그림자 또한 길고 어두운 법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지점, 인생의 가장 높은 영적 정점에서 가장 깊은 절망의 골짜기로 순식간에 추락해버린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세밀하고도 따스한 음성을 들어보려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열아홉 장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당대 최고의 선지자라 불리던 불의 사자 엘리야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누구입니까? 바로 직전 장인 열여덟 장에서 그는 그야말로 영웅이었습니다. 갈멜산 꼭대기에서 홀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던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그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늘 문이 열리고 맹렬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고랑의 물까지 핥아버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메말랐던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게 하기 위해 무릎 사이에 얼굴을 묻고 일곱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고 마침내 손바닥만한 구름을 통해 큰 비를 불러왔던 기도의 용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아합 왕의 마차 앞에서 허리를 동이고 빗속을 뚫고 달리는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엘리야의 심장은 얼마나 뜨겁게 뛰었을까요? 그는 아마 확신했을 것입니다. 이토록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만천하에 보여주었으니 이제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릎 꿇고 회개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영적 어둠은 물러가고 바알 신앙은 뿌리 뽑히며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수고와 헌신이 드디어 빛을 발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땠습니까? 날이 밝자마자 마주한 현실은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회개는커녕 아합 왕의 아내이자 악녀인 이세벨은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하며 살기 등등한 전갈을 보냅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이 서슬 퍼런 협박 앞에서 천하의 엘리야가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거대한 승리의 환호성이 허무한 도망자의 거친 숨소리로 바뀌는 데는 채 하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칩니다. 화려한 갈멜산의 영광을 뒤로하고 북쪽 이스라엘에서 남쪽 유다의 최남단 브엘세바까지, 그리고 그곳에서도 종을 떼어놓고 홀로 더 깊은 광야로 숨어듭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황량한 광야, 아무도 자신을 찾을 수 없는 고독의 한복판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혹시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버티고 계신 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할 만큼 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섬겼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썼고 맡겨진 가정과 일터와 사명의 자리에서 피눈물을 흘리며 버텼습니다. 그런데 왜 결과가 이렇습니까? 왜 상황은 나아지기는커녕 더 악화됩니까? 이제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습니다. 엘리야가 도착한 곳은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는 광야였고 그가 주저앉은 곳은 로뎀나무 아래였습니다. 로뎀나무라는 이름이 주는 낭만적인 어감 때문에 우리는 종종 시원하고 잎이 무성한 나무를 상상하지만 사실 로뎀나무는 그런 근사한 나무가 아닙니다. 잎이 거의 없는 빗자루 같은 가지들이 엉겨있는 그저 사막의 뜨거운 볕을 간신히 머리만 가릴 수 있을 정도의 초라한 관목입니다. 그 옹색하고 초라한 그늘 아래 몸을 구겨 넣고 웅크린 채 엘리야는 하나님께 절규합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 말은 단순히 죽고 싶다는 철없는 투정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사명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나는 실패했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라는 처절한 사직서이자 깊은 자기 비하와 우울의 고백입니다. 그는 자신의 열심이 세상을 바꿀 줄 알았지만 세상은 요지부동이었고 그 무력감은 그를 죽음보다 더 깊은 심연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 무너집니까? 능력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서 무너지는 것도 아닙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 자신의 모든 수고가 헛수고로 돌아갔다고 느낄 때, 내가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느낄 때 무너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묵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죽기를 구하며 깊은 잠에 빠져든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네가 감히 나에게 죽음을 입에 올리느냐? 갈멜산의 불을 보고도 네 믿음이 고작 그것밖에 안 되느냐? 라며 호통치지 않으셨습니다. 번개를 내리거나 억지로 그를 잡아끌어 다시 사역의 현장으로 떠미지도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아주 부드럽고 따뜻하게 기록합니다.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하나님은 지쳐 쓰러진 종에게 가장 먼저 설교를 하거나 새로운 사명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따뜻한 떡과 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재우셨습니다. 먹고 자고 또 먹고 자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의 연약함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육체의 탈진으로 인해 영혼까지 피폐해진 엘리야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거창한 신학적 설명이나 비전이 아니라 따뜻한 밥 한 끼와 깊은 잠이었음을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혹시 지금 너무 지쳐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성경을 펼칠 힘조차 없어서 죄책감을 느끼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하루 그 죄책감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십시오. 잘 먹고 푹 자는 것, 내 몸을 돌보는 것 또한 거룩한 영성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계처럼 일하다가 고장 나버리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부려먹는 주인이 아니라 상처난 곳을 싸매고 어루만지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천사의 손길처럼 투박하지만 따스한 주님의 손길이 지금 여러분의 지친 어깨와 마음 위에 머물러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엘리야는 사십 주 사십 야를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합니다. 그곳은 과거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던 언약의 장소입니다. 엘리야는 그곳의 한 골 속에 몸을 숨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이 질문에 엘리야는 억울함을 토해냅니다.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그는 여전히 자신의 열심과 그에 반해 자신을 배신한 세상에 대한 분노, 그리고 홀로 남았다는 외로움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굴 밖으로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그 앞을 지나가시는데 놀라운 자연 현상들이 펼쳐집니다. 첫째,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숩니다. 그 소리와 위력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둘째, 지진이 땅을 뒤흔듭니다. 서 있는 것조차 불가능한 공포가 엄습합니다. 그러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셋째, 불이 일어납니다. 갈멜산에서 보았던 그 뜨거운 불길이 다시 한번 타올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크고 화려하고 강력한 방식으로만 역사하신다고 착각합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바위처럼 부서지고 땅이 뒤집히는 역전이 일어나고 불같이 뜨거운 부흥이 있어야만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엘리야 역시 그런 하나님을 기대했기에 갈멜산의 불 이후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차가운 현실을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내 열심만큼 하나님도 요란하게 일해 주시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요란함이 지나간 뒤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여기서 세미한 소리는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침묵의 소리, 가늘고 조용한 속삭임을 뜻합니다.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들을 수 없는 아주 작은 소리. 폭풍이 휩쓸고 간 뒤에 적막 속에서 들려오는 평온한 음성. 하나님은 그 침묵 속에서 엘리야를 만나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성공의 팡파르 소리, 억울함을 호소하는 비명 소리, 끊임없이 울리는 미디어의 알람 소리가 우리의 영혼을 잠식합니다. 우리는 그 소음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가 너무 커서, 내 자아의 아우성이 너무 시끄러워서, 내 억울함의 외침이 너무 커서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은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선 엘리야에게 다시 사명을 주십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붓고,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으라. 이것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여전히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전혀 몰랐던, 그러나 가장 듣고 싶었던 중요한 사실 하나를 덧붙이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는 자신이 철저히 혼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오직 나만 남았거늘이라고 수차례 부르짖었습니다. 이것이 고난이 주는 착시 현상입니다. 고통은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듭니다. 터널 안에 갇히면 터널 밖의 세상이 보이지 않듯이 고난 속에 있으면 나만 힘들고 나만 억울하고 나만 버려진 것 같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실패하지 않았다. 내가 너를 위해 그리고 내일을 위해 숨겨둔 칠천 명이 있다.
이 칠천 명은 엘리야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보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광야의 로뎀나무 아래에서는 절망밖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순간 우리는 보이지 않던 칠천 명의 용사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사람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여러분의 마음의 주소를 확인해 보십시오. 혹시 광야 한복판 로뎀 나무 아래 웅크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억지로 일어나려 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먼저 주님이 주시는 위로를 먹으십시오. 말씀의 떡을 먹고 기도의 물을 마시며 영혼의 기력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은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잠잠히 귀를 기울이십시오. 인생의 바람과 지진과 불같은 고난이 지나간 자리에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속삭임에 집중하십시오. 그 음성은 여러분을 책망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아, 내가 너를 안다. 네 수고를 안다. 네 눈물을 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가 너와 함께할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 라는 회복의 음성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호렙산 굴 밖으로 나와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 내 곁에 숨겨진 칠천 명의 동역자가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않았음을 기억하십시오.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로뎀나무는 실패의 무덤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광야는 버려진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독대하는 지성소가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의 첫 달을 숨 가쁘게 달려오며 어느새 마음과 육체가 지쳐있는 우리의 심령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과 삶의 무게 때문에 마치 광야에 홀로 버려진 것처럼 외롭고 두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열심히 살았지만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 허탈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로뎀나무 아래 쓰러진 엘리야를 찾아가셨던 그 따스한 손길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일어나 먹으라 말씀하시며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세상의 시끄러운 소음 속에 파묻혀 듣지 못했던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람처럼, 지진처럼, 불처럼 무언가 보여야만 믿으려 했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고요한 중에 말씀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 너는 혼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 여전히 광야 같을지라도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이 예비하신 칠천 명의 은혜를 보게 하시고 다시금 사명의 자리로, 삶의 자리로 담대히 걸어갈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로뎀나무 그늘이 아니라 전능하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기를 소원하오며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여러분, 태풍의 눈속이 가장 고요하듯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가장 힘든 시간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닿아 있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소리를 끄고 주님의 소리를 켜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